꿈꾸는 사과씨의 날라리도령 유정Kim. 삼 화. 도대체 여긴 어디야? 우와, 파는 맛이랑은 비교가 안 되잖아. 아니, 비교 불가야. 이 맛은 으아, 미쳤나봐. 내가 할머니 손을 왜 놓쳤지? 술병 주실 때 지고 안 났어야 했어. 어디 가서 찾아야 되지? 이거 한 병이면 하룻밤으로 끝나버릴 텐데. 후회가 물밀듯이 밀려들 정도로 잊을 수 없는 맛이다. 술병이 닳도록 쳐다보았지만 이제껏 느껴보지 못했던 부드러운 넘김이 촉촉함을 머금어서는 내가 여자였었나를 잊게 만든 메마른 입술을 가득 물오르게 만든 뒤 자연스레 벌어지던 입안으로 넘실넘실 넘어가면서 진한 향은 코끝에 남기고 천상의 맛은 목젖을 그대로 강타하며 술렁거리다 곧장 목구멍 안으로 빨려 들어가서는 순식간에 사라지니 아, 이건 잊을 수 없는 맛이다. 근데 이건 정말 안주를 먹는 시간도 아까워서 빨리 먹태를 씹어넘겨 그 맛을 지우고는 곧바로 또 잔에 따르는데 투명한 것 같으면서도 살짝 붉은기가 감도는 것이 묘하다. 이거 먹고 다음날 이상한 데서 눈 뜬다고 해도 어, 후회하지 않을 것 같아. 어, 자꾸만 줄어드는 게 더 속상하네. 이 소리를 이든이가 들었다면 미쳤다며 곧바로 내 손에서 잔을 빼앗았을 테지만 다행히도 녀석은 없다. 나는 혼자 키득거리며 따르고 또 따랐다. 내가 술을 마시는지 술이 날 마시는지도 모를 만큼 그득그득 붓고 부어가며.